지난 줄거리. 미루스의 마을에 찾아온 토오카는 금술대전에 실려있던 슬라임 강화를 시도하기 위해 마을의 영주가 주최하는 미루스 유적 공략에 참가한다. 거기서 마찬가지로 공략에 참가해 보수를 받으려던 여성 미스트와 재회해서 모험 준비를 도와주기로 한다. 낯선 이 세계에서의 쇼핑을 마치고 드디어 유적 공략에 도전하는 토오카. 그리고 유적 속에서 미스트의 목숨을 노리는 드로게티를 발견하게 되는데, 차회 줄거리. 미루스 유적을 나온 후 토오카는 안개에 휩싸인다. 정체를 숨기고 있던 하이엘프 세라스 애슐린에게 금섬 아군대로 향하기 위한 호의를 의뢰한다. 세라스는 흔쾌히 수락하고 두 사람은 영주의 환대 파티가 끝나는 대로 합류하기로 약속했다. 하지만 약속 시간이 되어도 세라스는 토오카의 앞에 나타나지 않는다. 제오 화 신뢰라는 이름의 사슬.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토오카가 하이엘프 세라스에게 호의를 의뢰하게 되네요. 흔쾌히 수락한 세라스는 영주의 환대 파티가 끝나는 대로 합류하기로 하지만 약속 시간이 되어도 세라스가 나타나지 않게 되는데, 과연 세라스에게 어떤 일이 생긴 것인지 너무 궁금해지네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보세요.